예, 오늘은 대모드로 갑니다. 드디어 congratulations 독수리로 이제 변했습니다.
거리를 선택해주세요.
오늘부로 대회로 갑니다. 대회.
Competition.
공식 대회로 갑니다.
공식 대회입니다. 씨씨를 선택해주세요. 플레이어 설정을 확인해주세요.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자, 오늘 사실은 여러 명이 같이 하기로 술자석에서 이야기됐는데 술 마시고 나서 다 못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혼자서 목표를 달성합니다. 아, 오늘 라벨 한번 가봅니다. 대모드입니다. 자, 조영손 궁뎅이를 걸고 합니다.
홀컵은 왼쪽으로 꺾인 파 포홀입니다.
이천 명 지금 도달 직전인데 이천 번째에 구독 눌러주신 분은 큰 선물 드립니다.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조영손 궁뎅이를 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갑니다.
Ready.
들어 걸렸어. 페어로 가야 된다. 야, 이 페어 못 지켰네.
Rough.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백이십칠 미터입니다.
백이십칠이면 백사십 보고 팔 번이네요. 팔 번.
Ready.
아니, 들어오지. 네, 좋습니다. 붙었다. 더 가자. 네, 좋아요.
곰뱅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이거 아마 제 얼굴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조금 떨어뜨립니다.
홀컵 왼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자, 아, 좌측 두컵반 팔 점 삼. 자, 팔 점 삼 갑니다.
Ready.
됐다. 야, 거기 많이 갔네.
Concede
파. 첫돌 파네요.
이번 홀은 파포홀입니다.
다음에 한번 찍어봅니다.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좌측이 높네.
내리막 많이 보세요.
알겠습니다. 쭉 갑니다. 왼쪽이 높았어. 괜찮아. 안 들어오네.
Rough.
피, 피치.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홀컵까지의 거리는 백일 미터입니다.
자, 피칭으로 바람도 있으니까. 왔어. 왔다.
Nice shot!
들어가라! 아이야, 아깝다. 자, 이번을 첫 번입니다. 자, 이천 번째 구독을 눌러주신 분은 선물이 갑니다.
Replay.
이번 홀은 홀인원 플러스 이벤트 홀입니다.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거리는
홀컵까지의 거리는 백육십팔 미터입니다.
아, 백칠십 가야 되네요. 백칠십 보면은 육 번 갈까? 육 번. 육 번 가보겠습니다. 내리막이 조금 있으니까 육 번. 조금 짧을 수도 있는데, 자, 육 번 들어갑니다.
Ready.
드로우가 많이 걸려버렸네. 맞기는 잘 맞았어. 앞에
곰뱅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좌측 한 클럽 십 미터.
Birdie chance.
왼쪽으로 한 클럽 봤습니다.
십 미터 좋습니다. 크나요? 크나? 크네. 아.
Concede par.
에이, 짜짜. 에이, 짜짜. 자, 갑니다. 또 이제 사 번 홀입니다.
이번 홀은 파포홀입니다.
그건 드로우를 걸면 됩니다.
공댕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드로우를 아, 바로 쳐도 돼. 쭉 갑니다. 쭉. 야야, 너무 많이 갔다 이거. 큰일 날 뻔했네. 막창 날 뻔했어.
골뱅이 박사님, 이거 오늘 네 번 예약했습니까?
예.
아, 그럼 여기는
원래 했지.
근데 이름은 없고, 예.
아, 아, 그럼 우리 일행 일행.
아, 예, 하정호 씨가 한 분 돼 있더만은.
예. 예.
예. 아, 그럼 우리 일행 일행 일행. 사모님 같이
그러면 잠깐만.
아, 아, 이리, 이리, 아니야, 이리 옮기면 되는데.
같이 같이.
잠깐만, 잠깐만. 예.
이거 감사해서.
차 한잔 하고 계시소, 그러면.
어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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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다면.
하.
아, 내가 내가 가.
오늘 라베 찍으려 했는데 이 술잔석에서 약속한 약속은 약속 아닙니다. <laughs> 자, 육십 미터 하면 됩니다. 또
골뱅이 박사님이 혼자 이렇게 했구나. 나 하정우 칠거리로 보더라고.
하나. 아이야, 야야야, 고마가라.
러프.
아, 이게
공댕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이 공이 다르니까 거리가 다르네.
레디. 로테이트의 볼을 올려주세요.
공이 세공하고 차이 나더라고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이십 미터입니다.
아, 내가 고쳤어. 이십 미터. 금방 칩니다. 한
예.
공댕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십오 분 하면 칩니다.
아, 시간 관계하지 마이소.
똑바로 삼.
천, 천천히 하이소, 천천히.
Par chance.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그때 그거
그 믹스가 믹스 아닌 거.
아메리카노 믹스 아닌 거지?
어.
이번 홀은 왼쪽으로 꺾는 파파이브 홀입니다.
자, 드로우로 걸겠습니다.
공댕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이 파 파이브인가 보다. Two on try.
공댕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자, two on try 갑니다.
홀컵까지의 거리는 백팔십오 미터입니다.
알겠습니다. 야, 벙커가 있었어. 좀 피하자.
왔다. 이걸 가자.
찾아.
이걸 가자. 이걸 알바. 이야.
Nice on. 봉댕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뭐 잘 찍힌다 뭐. 아이고 아이고.
지금 이걸 찬스입니다.
Eagle chance.
지키고 있지. 그렇지.
홀컵 왼쪽으로 세 컵 받습니다.
체크업 사 점 이.
이거 잘.
뜨겁기도 하고 진하기도 하고.
컸다.
이게 뭐야?
아, 이걸 찬스를 놓쳤다. 딱 소리 났네.
봉댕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에이.
Ready. Birdie chance.
저는 홀컵 오른쪽으로 반컵 받습니다.
삼. 이것도 안 들어갔다.
와, 그럼.
아, 이걸 찬스를 놓치네. 야, 이걸 놓치니까 이렇게 돼버리네.
이번 홀은 이글스 홀입니다.
아, 그래 잘 쳐놓고.
봉댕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백오십사 미터입니다.
팔 번. 아야, 도로 많이 걸렸네.
저, 저 산우네.
Rough. 봉댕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골프장에 못
Ready. 홀컵까지의 거리는 십사 미터입니다.
자, 넣어보자. 십사, 좋았어. 들어가라.
봉댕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우측 반컵 삼 미터.
Par chance.
오른쪽으로 반컵 받습니다.
Nice par.
이번 홀은 파 파이브 홀입니다.
동백님 박사님 스윙하세요.
자, 또 이걸, 아야, 멀어서 안 되겠네.
내리막 많이 보세요.
잡히세요.
동백님 박사님 스윙하세요.
뭐 보는 거야?
음, 이, 이 양반이 만들어 유튜브가 많아.
음,
아야, 고마가라, 고마.
그지? 그래,
백삼.
Fairway.
피.
동백님 박사님 스윙하세요.
금평이 없어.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백삼 미터입니다.
잘 이름이 말이야.
어제 한 거 다 올라갔어요.
오랜만에 그래.
좀 크지? F를 해야 되는데 P를 쳤어.
동백님 박사님
대신 손이 많네.
좌측 왼쪽 반 십오.
얘는 얼마나, 얘는 얼마나,
Birdie chance.
역시 하는 붙이는 요즘 많은 이런 거는 관계없이고 뭐 토요일도 오대 오월 뭐
왼쪽으로 두 컵 반 봤습니다.
약하나?
약하다. 아니 지났지.
동백님 박사님 스윙하세요.
몸, 몸 풀고 계세요? 금방 맞지.
Par chance. 저는
아니, 어제 술을 그렇게 드시더만 못 오실 줄 알았더만. 예.
이번 홀은 파포홀입니다.
동백님 박사님 스윙하세요.
그래도 약속 약속해놨는데 내가 빵꾸나 왔는데 집에 잤어.
아, 역시. 그래 돼야지. 약속을 빠꾸되면 안 되는데. 자, 갑니다.
쭉 남순 여기 제법 애롭다 이거보다.
Nice shot.
우리가 어디서 그리 많이 많이 나가는 거야.
군뱅이를 먹, 먹으면 힘이 납니다.
분명히 많이 무서워.
예.
단백질 고단백을.
동백님 박사님 스윙하세요.
군뱅이 힘이.
홀컵까지의 거리는 백삼 미터입니다.
아야, 까맣다, 야야.
곰뱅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Ready. Birdie chance.
한 클럽 반 십이 점 오.
홀컵 왼쪽으로 한 클럽 반 정도 받습니다.
크나 커 크네. 많이 반.
좀, 좀 많이, 좀 많이 주는 거겠네.
예. 그러네.
이번 홀은 파포홀입니다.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신발 갈아 신고 준비하십시오.
예.
근심 없다. 가자. 팔십사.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팔십사 미터입니다.
야야야, 백 봐야 되네. <laughs> 바람 많이 불고. 자, 백 미터에 왔다.
나이스! 너무 좋은데요?
들어가라! 헐! 나이스! 감사합니다. 야, 나인홀 끝났지?
리플레이.
자, 전반 two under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어, 약속이 취소가 된 줄 알았는데 한 분은 안 오시고 다른 분들은 오셨거든요.
네.
시작을 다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전반 two under 여기서 마치겠습니다.